음, 엑스와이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을 어떻게 접근해야 되냐, 식을 만들고 얘를 푸는 것 자체에 대한 건 좀 넘어서서 어떤 걸 조심해야 되느냐, 그걸 정리를 할 텐데, 자, 일단 어, 어느 사분면에서 동시에 접할 거냐에 따라서, 자, 일 사분면일 때의 중심좌표, 이 사분면일 때의 중심좌표, 삼 사분면일 때의 중심좌표, 각각의 사분면에 중심좌표를 쓰는 거는 다 기억나지요? 더불어서 뭘 우리가 대비를 해야 되냐면, 어디 어디를 지나면서 동시에 접하는 원의 실체가 어떤 모양인지를 기억해야 돼. 자, 그 기준이 되는 건 누구냐면 y는 x라고 하는 직선과 y는 마이너스 x 직선. 자, y는 x라고 하는 직선과 자, y는 마이너스 x라고 하는 이 두 직선은 기울기가 사십오 도죠. 안 되면 뒤로 서. 자, 기울기 사십오 도 직선이 있는데 만약에 이 위에 중심이 있어. 중심은 r, r, 마이너스 r, r, 이 중심들은 모두 이 직선 위에 있는 겁니다. 모두 이 직선 위에 있게 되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게 돼? 자, 그러면 어느 점을 지나면서 동시에 접하는 원을 볼 텐데 이 지나가는 점의 좌표, 우리에게 주는 이 지나가는 점의 좌표가 y는 플러스 마이너스 x라고 하는 위의 점이냐 아니냐를 살펴야 돼. 만약에 이 y는 플러스 마이너스 x 위에 있는 어느 한 점을 지나면서 엑스와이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은 누구니? 그러면은 자, 요렇게 그 원에서 접하는 <laughs> 어딨어? 밑에다 그래야겠다. 어, 이렇게 y는 x 위의 점을 지나면서 동시에 접해요. 그러면은 요렇게 그 두 개의 원이 그 두 개의 원이 외접하는 위치 관계를 갖게 돼요. 두 개의 원이. 그런데 만약에 지금 이 사 같이 y는 x 위의 점이 아닌 어떤 점을 지나면서 동시에 접하는 원이 누구니? 그러면 요렇게 해서 그 두 개의 원은 교차하게 됩니다. 두 개의 원이 교차할 거냐 외접할 거냐의 차이가 있단 말이에요. 그럼 뭘 대비해야 되냐? 이렇게 외접할 때는 두 원 사이의 중심 사이의 거리가 얼마니? 외접하는 경우에는 알 원, 알 투 우리가 풀어야 되는 이 차 방정식에 두 근의 합을 구하면 그게 곧 중심 사이 거리야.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둘이 교차하는 경우에는 안에 있는 알 원, 알 원부터 알 투, 알 투까지의 중심 사이의 거리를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으로 풀어줘야 돼요.
차이점 알겠니? 그래서 반드시 그 내용을 알고 있어야 인수분해가 안 돼서 R 값을 구할 수 없을 때를 대비해야 된다는 소리. 자, 일단 여기까지를 풀이를 진행을 해볼게요. 자, 일 사분면에서 접하는 원이니까, 자, 마이너스, 마이너스. 자, 얘가 이 콤마 사를 지나요. 자, 이렇게 해서 r제곱 마이너스 사 알 플러스 사, r제곱 마이너스 팔 알 플러스 십육은 r제곱. 자, 그럼 여기에서, 아이고, 쟤를 지우면 안 되지. 자, r제곱 마이너스 십이 알 플러스 이십은 영이라고 하는 이 식에서 인수분해가 되면 쉬운 문제, 안 되면 어려운 문제라 했어. 자, 여기 지금 인수분해가 됩니다. 그래서 r 값은 이 또는 십이니까 원도 구할 수 있고 중심 사이의 거리도 구할 수 있고 모든 문제가 이제 해결이 되는 거야. 자, 이십사 번입니다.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을 지나면서 동시에 접하는 원. 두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를 구하세요. 이 중심 사이의 거리를 구할 때 얘가 인수분해가 안 될 수도 있음을 마음에 대비를 하고서 푸셔야 된다. 자, 몇 사분면이에요? 이 사분면. 그럼 이 사분면에서 동시에 접하는 원은 플러스 마이너스로 이렇게 식을 쓰겠지. 얘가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을 지난다. 자, r제곱 마이너스 사 알 플러스 사, r제곱 마이너스 이 알 플러스 일은 r제곱. 그러면 r제곱 마이너스 육 알 플러스 오는 영. 자, 이렇게 해서 일, 오 인수분해. 나 소리 지른다 이제. 야, 졸려서 못 참겠으면 뒤로 가서 서라는 얘기에 대해서 왜 이렇게 끄덕끄덕만 하고 그리고 버티는 건데, 어? 자, R은 일 또는 오가 나오면 중심, 두 원의 중심은 일 콤마 일과 오 콤마 오가 되니까, 자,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거 되겠죠? 뭔 말인지 알겠지? 자, 그러니까 여기서 대비해야 되는 문제가 이런 거라고. 자, 지나가는 점을 그냥 다른 점으로 그냥 바꿀 거야. 이 콤마 이를 지나고 동시에 접하는 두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를 구하세요. 이렇게. 음? 자, 그러면 뭐 일 사분면이든 이 사분면이든 저 사분면은 크게 중요치가 않아요. 지나가는 점이 어디 위에 있냐 없냐가 중요하다고? y는 x냐, y는 마이너스 x냐 그 위에 있는 게 중요한 거라고. 그러면 이 콤마 이는 지금 y는 x 위에 점인 거 알겠지? 자, 그러면 x 마이너스 r제곱, y 마이너스 r제곱은 r제곱. 자, 얘가 이 콤마 이를 지나요.
자, 앞에랑 똑같이 풀었는데 뭐가 안 된다? 인수분해가 안 된다. 인수분해가 안 될 때에는 지금 이것의 두 근 알 원, 알 투가 내가 찾는 두 원의 각각의 중심 좌표인데 지금 인수분해가 안 돼. 그러면 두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는 그때 뭐가 되는 거라고? 알 원 더하기 알 투, 팔 이렇게 해서 끝나는 거야. 이때 두 근의 합이 곧 반지름의 합과 같은 거 이해되겠니? 무슨 말인지 이해돼? <laughs> 이해돼? 이해됐어? 말을 못 보여. 두 원이 어떻게 하고 있는 거라고? 이렇게 접해 있는 거라고. 그러면 두 원의 중심이 이렇게 있는데 중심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, 반지름 더한 게 거리라고. 그러니까 근을 구하지, 구할 수 없어도 여기서 끝나는 거라고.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? 자, 한 발짝 더 나가는 거야. 자, 그러면 요번에는 어, 이 콤마 삼을 지나는, 아이고, 어떻게 하면 넘어가지 이게? 이 콤마 삼을 지나는 두 원 사이의 거리, 두 중심 사이의 거리를 구해볼 거야. 방금이랑 뭐가 달라지나? 자, 그러면 R, 엑스 마이너스 알제곱, 지금 일 사분면에서니까 세팅하는 거 똑같고요. 자, 그러면 이 콤마 삼을 지나, 자, 알제곱 마이너스 사 알, 알제곱 마이너스 육 알 플러스 구는 알제곱. 자, 알제곱 마이너스 십 알 플러스 십삼은 영입니다. 됐지? 인수분해 안 돼. 이때는 알 원 더하기 알 투야 아니야? 중심 사이의 거리. 알 원 더하기 알 투가 성립해 안 해? 안 한다고 지금 현재. 이때는 어떻게 구한다고 그러면 중심 사이의 거리를 원이 하나가 이렇게 있고 또 다른 원이 이렇게 있고 중심 사이 여기가 알 원, 알 원 여기가 알 투, 알 투. 자, 그러면 두 점 사이의 거리는 루트 알 투 마이너스 알 원 제곱 플러스 알 투 마이너스 알 원 제곱 이, 아이고 이가 나가면 안 되지. 이 알 투 마이너스 알 원의 제곱이 내가 구하려는 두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라고. 이해돼? 자, 그러면 알 투, 알 원 요 거리 제곱은 뭘 이용해서 구한다? 곱셈 공식 변형 알 투 마이너스 알 원의 제곱은 알 투 플러스 알 원 제곱 마이너스 사 알 원 알 투. 자, 알 원 더하기 알 투는 십. 알 원 곱하기 알 투는 사, 아, 십삼. 자, 그래서 요게 사십팔인 거예요.
루트 구십육. 이해되겠어? 뭐 얘기한 건지? 우리 따라왔어? 그래서 엑스와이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에서는 이 상황까지의 대비가 필요한 거야. 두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건데 인수분해가 안 될 때는 근과 계수의 관계로 풀어야 되는 이런 상황이 있다. 자, 요게 이제 첫 번째 패턴이에요. 대비를 해야 되는 거. 다음은 아까 우리 우빈 질문 몇 번이야? 아, 이거다. 자, 발전 십 번에 나와 있는 자, 요 녀석을 또 우리가 잘 대비를 해야 돼요. 자, 우리 개념원리 수업할 때 여기다가 제목 하나 붙여줬었는데 지금 개념원리 갖고 있는 분 없죠? 음. 무슨 원? 무슨 원? 이게 히포크라테스의 원입니다. 얘가. 어. 어, 이 원, 이 원이 우리 교재에 정의되기는 이렇게 되는 거야. 두 정점으로부터 거리의 비율이 일정한 도형. 정점. 움직이지 않는 점. 두 점에서 거리의 비율이 일정한 도형이 우리가 지금 공략했던 발전 십 번이에요. 음? 자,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걸 A점, B점이 지금 정점이야. A점, B점에서 거리 비율이 이 대 일로 일정한 점 P를 찾아라. 그럼 점 P의 좌표를 x, y라고 하고 지금 요 식을 그대로 쓸 거야. 자, 이비피는 에이피. 자, 양변 제곱 사 비피 제곱은 에이피 제곱. 자, 그러면 비피 제곱은 뭐냐? 자, B하고 P 사이의 거리니까. 자, 이제 뭐예요? X차 제곱 플러스 Y차 제곱. 거기에 네 배. 자, P하고 A 사이의 거리. X차 제곱 플러스 Y차 제곱. 자, 식 뭐 얘기하는지 보여? 있는 그대로 그냥 따라간 거야. 거리 비율 가지고 내항제곱 외항제곱 가지고 양변 제곱해서 거리, 점과 점 사이의 거리 루트 없이 쓴 거예요. 그럼 얘를 쭉 정리를 하면 됩니다. 이제 자, 요게 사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와이제곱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사, 사, 팔. 자, 엑스제곱 이 엑스 와이제곱 이 와이 더하기 이. 자, 그러면 사 엑스제곱 빼기 엑스제곱. 자, 삼 엑스제곱. 자, 마이너스 십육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십팔 엑스. 그 다음 삼 와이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십팔 와이 삼십이 빼기 이 플러스 삼십은 영. 자, 그러면 원의 방정식 되는 거 보이죠? 자, 그래서 삼으로 샥샥샥 약분. 엑스제곱 자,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, 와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, 십, 구, 구. 자, 는 팔입니다. 라고 하는 원이 최종적으로 만들어집니다. 자, 이 두 정점의 거리 비율이 일정한 도형에서 첫 번째, 첫 번째 포인트, 원의 방정식을 만들 수 있다. 만들 수 있지? 자, 다음, 다음 나오는 시리즈. 자, 이제 원을 만든 후에 <clears throat> 나올 수 있는 질문의 삼 종 세트예요. 이걸 위로 올리면 됐을 것 같은데. 추워? 안 올라오네. 음. 자, 일단 원의 위치가 어딘지 봐야 되는데, 원의 위치. 자, 이 도형을 잘 이해하고 있어야 돼. 어렵게 나오면 되게 어렵게 나와, 이게. 자, 그러면 A점이 이쯤에 있고 B점이 이쯤에 있으면 이 도형 이 대 일, A, B로부터 이 대 일인 그 점들은 A하고 B 사이에 이 대 일인 요 내분점 P와 이 대 일인, 이 대 일인 요 외분, 에, 요 바깥에 에이비의 연장선상에 있는 Q, 요 둘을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이 지금 찾은 원의 방정식인 거야. 지금 찾은 원의 방정식의 실체 이 대 일, 이 대 일로 두 점을 지름의 양끝으로 한다. 지름의 양끝으로 한다. 원을 좀만 더 잘 그리고 싶다. 자, 그러면 이 지름의 양끝으로 한 원을 가지고 더 들어올 수 있는 질문이 그 원 위에 한 점을 R이라고 하자. 아, 피큐가 아니니까. 아, 피큐를 지우자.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이제 Q, 여기가 R이니까. 그 원 위에 한 점을 P라 하자. 자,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피 넓이의 최대값이 얼마입니까? 자, A하고 B는 밑변으로 A하고 B가 길이가 정해져 있단 말이야. 안 움직여. 자, 그러면 점 P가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뭐가 달라지나? 삼각형의 높이가 달라지지. 그 말은 높이가 언제 최대니? 이 소리지. 높이가 언제 최대니? 높이가 언제 최대겠어? 언제? 이 원의 중심에서 수선을 그렸을 때, 그 자리에 P가 왔을 때가 최대 높이가 되고, 그 최대 높이란 뭐다? 반지름.
요 원의 반지름. 자, 그래서 그 삼각형 넓이의 최대는 이분의 일 에이비 곱하기 반지름의 식이 되겠다. 오케이? 자, 세 번째, 각 에이피비의 최대인 상황은 언제니? 각 에이피비. 자, P가 이쯤에 있으면 각 에이피비. 여기 얘기하는 거예요. 아, 여기 얘기하는 거예요. 여기. 어? 틀렸다. 각 비에이피. 각 비에이피. 여기가 각이 언제가 최대니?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럼 언제다? 접선일 때. A에서 원에 접선을 그린 그 자리에 점 P가 있으면 이 각이 최대가 되는 거야. 그러면 중심으로부터 P 연결하면 이렇게 수직인 직각삼각형 나오겠지? 그러면 요 각에 대해서 사인, 코사인, 탄젠트까지도 질문이 들어옵니다. 각이 최대일 때, 비에이피에서의 각이 최대일 때의 사인 값은 얼마니, 코사인 값은 얼마니, 탄젠트는 얼마니. 자, 그럼 요 각을 기준으로 사인은 누구분의 누구야? 사인은 비오분의 중심, 비오분의 오피, 요게 사인이고, 코사인은 비오분의 에이피가 코사인이고, 탄젠트는 에이피분의 피오가 탄젠트고. 그래서 각이 최대일 때는 어떨 때 각의 최대를 묻는다? 접선. 접선의 상황일 때를 묻는다. 그러니까 우리가 원에서는 접선을 물어보는 걸 좋아하잖아. 그러니까 그 상황이 각의 최대인 상황이야. 넓이는 반지름을 높이로 할 때의 상황이야. 원 구할 수 있어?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요 원을 구하세요라고 하는 게 두 점에서의 거리에 대한 비율을 가지고 요 원을 찾아라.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두 정점에서의 거리 비율이 일정한 도형은 어, 요 세 가지의 질문까지를 대비해 놓으셔요. 자, 일 번 당연히 이해됩니까? 원 구할 수 있죠? 자, 이 번 알겠어? 자, 삼 번까지를 요렇게 대비를 해야 된다. 자, 삼십삼 번 그 얘기예요. 두 점으로부터 거리비가 삼 대 이인 점 P에서 피에이비의 넓이를 구하세요. 자, 일단 점 P를 x, y라고 하고 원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니까, 자, 피에이 대 피비가 삼 대 이를 만족하는 원을 찾는다. 자, 그러면 내항의 곱 삼 피비는 이 피에이. 자, 양변 제곱 구 피비 제곱은 사 피에이 제곱. 자, 그러면 피비 제곱 X차 제곱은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y차 제곱 사 피에이 제곱 x차 제곱 y제곱. 그러면 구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육, 구, 오십사, 구, 구, 팔십일, 사, 사, 십육. 자, 오 엑스 제곱 오십사 빼기 십육 몇이냐? 삼십. 어? 오타났디. 분순디? 이렇게 하면? 어디 틀렸나?
마이너스 오십사.
응, 뭐가 틀렸구나. 자, 오십사, 십육 하면 마이너스 칠십 엑스, 그 다음 오 와이 제곱은 마이너스 육십오. 자, 오로 나눠주고 플러스 반의 제곱. 그러면 r 제곱이 삼십육. 자, 반지름이 육인 겁니다. 자, 그러면 삼각형 피에이비의 넓이의 최대는 얼마라고? 이분의 일 에이비 곱하기 요 반지름 육. 다음 에이비의 길이 얼마? 오. 그래서 최대 넓이는 십오. 이해됐어? 이해되겠니? 최대인 상황은 높이가 반지름. 높이가 반지름. <clears throat> 자, 여기까지.